자, 칠 번 보자. 저 연립부등식, 저 연립부등식의 아, 쟤를 만족하는 정수 x의 개수 구하래. 뭐 계속 거의 비슷한 문제네, 그치? 계속 나오네. 자, 일단 각각 풀어보자. 각각 부등식을 풀기 위해서 문자는 우변으로. 아, x만 옮겨, 옮겨주면 되겠지? 그러면은 반대로네. X가 오보다 작다. 이렇게. 자, 두 번째. 얘도 마찬가지로 문자 우변으로, 상수 좌변으로 보내주면 삼 엑스가 구보다 크거나 같다. 양면 삼으로 나눠주면 x는 삼보다 크거나 같다지. X가 삼보다 크거나 같고 오보다 작아야 돼. 그래서 결과적으로 x는 삼 이상 오 미만이네. 여기 들어간 정수 개수 구하래. 자, 그럼 얘도 마찬가지. 앞에 수에서 뒤에 수를 빼면 이가 되는데 등호 한쪽에 들어있고 한쪽에 들어있지 않잖아. 그냥 이게 그 사이에 들어있는 정수 개수 두 개.